안녕하세요, 나나예요. 오늘 미국에서 온 우리 예쁜 엠마하고 터키에서 온 로라 벨리 댄서거든요. 맛있는 거를 좀 사주고 싶은데 어디를 가야 맛있는 요리와 술 함께 먹을 수 있을지 고민 고민 해보니까 파크루안 우리 역삼의 구강신 셰프님한테 왔거든요. 기대해 주시고요. 맛있는 음식 한번 보세요. Let's go let's go. 너무너무 예쁜 친구들이 오늘 와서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우리 미국에서 온 에마, 어떤 친구인지 한번 소개 좀 들어볼게요. 에마!
안녕하세요. 저는 엠마입니다. 시네라인의 가수, 모델, 댄서하고 배우입니다. 미국에서 왔어요.
우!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터키에서 온 손로라입니다. 지금 현재는 반영구하고 벨리 댄스를 활동하고 있는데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로라는 너무 막 소개에 마음이 급해서 자기가 먼저 소개를 했는데요. <laughs> 우리 로라 친구는 모델 활동도 하고 또 자기가 벨리 댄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네.
이걸 하고 있어가지고 정말 인기가 많은 친구예요. 앞으로 좀 잘 두 친구 지켜봐 주세요.
나도 할래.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laughs> 아니, 셰프님 내가 소개해 줄 거야. 기다리세요, 아직.
<laughs> 네.
한국의 최고 미남, 우리 셰프님 중에 최고 미남 구강신 셰프님을 소개합니다.
아유, 부담스러워.
짠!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laughs> 이거 해야 되고?
<laughs> 한국에서 태생이고요. 아, 한국에서 이제 요리사 생활 한 30년 넘게 했으니까, 예.
30년이나. 네.
좀 이렇게 하면 나이가 티가 나네. 아, 예.
그니까 좀 줄이세요. 한 10년만.
좀 줄이고, 네. <laughs> 10년만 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주세요.
네.
셰프님, 오늘 너무 기대하고 왔는데 <laughs> 뭐 맛있는 거 주실 거예요?
네. 너무 기대하면 내가 부담스럽잖아요.
<laughs> 또 기대 좀 하려고 하는데.
원래 제 파크로하면 다 맛있어요.
네.
다 맛있었는데 또 오늘도 외국분도 오시고 이
네네.
음식 주문해놓고 소개하고 가보시면.
친구들 오셨는데 또 맛있는 거 뭐를 해줄까?
네.
또 여성스러운 요리로 제가 한 세네 가지 좀 준비해봤어요.
맛있는 거 주세요.
네.
아, 네.
드시고 한번 평가해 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물어보시고.
아, 맛있겠다. 멘보샤 이거 궁금해요, 셰프님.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거 감자 멘보샤.
네.
네. 원래 멘보샤는 그 빵으로 식빵이나 한국에서 지금 식빵으로 만들었는데 예전에는 그 중국의 꽃빵 만터우라고 있어요.
많죠.
예, 만터우는 이제 산동 지방에서 먹는 빵이고 또 꽃빵도 있어요. 우리 중식당 가면 이제 꽃처럼 만든 빵이 있어요. 그거를 많이 만들었었는데 저는 좀 한국화, 한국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제가 이제 감자 멘보샤 한번 개발해 봤어요.
네.
근데 의외로 뭐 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제 시그니처 메뉴거든요.
오.
보면 이게 고춧가루가 좀 묻어져 있잖아요. 네, 고춧가루 안에가 약간 밑간 들어갔어요.
네. 아, 이게 고춧가루예요, 이거, 요거? 아.
예, 예.
원래 한국 사람은 약간 칼칼하고 약간 매콤한, 멘보샤는 약간 느끼한 맛이 있기 때문에
한국식 입맛.
음.
조금 이렇게 잡아주려고 연구를 많이 했어요, 제가.
<laughs> 자, 소스 투하.
네.
내가 다 긴장이 되네. <laughs> 이 평가를 받으니까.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 스승님한테 평가받는 것보다 더 긴장스러워.
달콤하다. 달콤하죠?
아, 달콤.
달콤.
네.
엠마는 달콤하고 로라는 어때?
달콤하고 약간 새우가 들어있는,
네, 새우 들어가 있어요. 예.
새우가 들어있으니까 맛있어요.
오, 새우랑 감자 맛이 어우러진 게 이런 맛인지는 잘 몰랐어요.
잘 어울리죠. 네.
좀 새롭네요, 이게.
저도 만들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깜짝.
<laughs> 예.
진짜 놀랄 맛이긴 하네요. 근데 이거 약간 여자 겨냥 맞아요.
네.
여자들이 좋아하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맞아요.
딱 그런 맛이에요.
취향?
맞아요.
여자들이 좋아야지 남자들 주머니에서 돈 나와 사주잖아요.
<laughs> 아, 그치, 그치.
<laughs>
돈은 남자 주머니에서.
아이, 그러면.
맞아, 맞아. 엠마, 이거 미국에서 이런 거 먹어본 적 있어?
먹어본 적이 없어요.
처음 먹어보는 거야?
네, 처음 먹어봐요.
이게 비슷한 것도 먹어본 적 없어?
비슷한 거, 뭐,
약간 이거랑 비슷한 그런 느낌?
아마 없어요.
없어. 그럼 이제 오늘 생애 처음 경험이네, 이게 지금.
네, 그리고 더 먹어보고 싶어요.
더 드세요. 더 드세요.
괜찮아요?
지금 먹방이니까 드셔도 돼요. 네네.
네네.
모자르면 얘기하세요.
진짜 맛있어요.
또 내가 갖다 드릴게요.
저는 비슷한 거 먹어봤었어요.
당연하.
그래?
우리 엄마가 요리사라서
그래요?
아, 엄마 요리사 하셔?
예, 네. 그래서 음식은 거의 다 먹어봤는데 애가 약간 매운 거 애가 좋아해서 나랑 좀 맞는 것 같아요.
매운 거?
아, 딱
맛있어요.
로라의 입맛을 사로잡은 우리 감자 멘보샤.
맞네. 또 미국에서 유명한 요리사의 자제분이니까, 아, 이게 인정해주니까 또, 네.
네, 맞아요. 오늘 인정한 거 로라 멘보샤로 이름을 좀 바꿔서 <laughs> 하면 어떨까? 로라한테 인정받은 멘보샤.
로라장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커트 여기 이거 셰프님.
<laughs> 아재 개그. 아,
그래도 아재 개그 괜찮네. 약간 수위가 괜찮네요. 그래도.
약간 썰렁하지만.
아니, 괜찮았어요.
미국에서 오신 지 어느 정도 되셨어요?
아, 네, 뭐, 처음에 뭐, 16년에 장학금을 받았으니까, 이 이대에서 뭐, 아주, 네, 아주 짧은, 5주간 여름 교환학생 프로그램 참여했는데, 뭐, 그 다음에, 미국에서 돌아가서, 그리고 이번에, 5월에 왔어요.
16년? 아, 이화여대? 예, 예. 네.
그래서, 거의 2달 됐어요.
어, 한국 들어온 지 2달 됐는데 한국말 이렇게 잘해요?
연습을 엄청 했대요.
아직 너무 부족해요.
한국말 연습을.
야,
대단해요.
한국 사랑이 장난 아니야.
나도 땅 파서 들어가야 되겠네. <laughs> 발음
네.
<laughs> 이제는 한국식 중식 사랑에 이제 매진하시고 맛있게 드시고 오늘.
세는데. 아, 그럼 네,
우리 로라는 얼마나 됐어요?
저를 말하면 11년. <laughs> 네, 한국 생활 11년.
11년,
네, 2010년에 왔었어요.
2010년에 왔어요.
우리
네.
바로 경상도 사투리 막 나오네.
<laughs> 거의 한국 사람이야, 로라는.
그러네.
거의 한국 사람이네.
말로 봤을 때는 더 잘해,
네.
야,
네.
사투리를.
어야꼬 오늘 새우 맛있나?
네, 맛있어요.
<laughs> 오빠야한테 잘 얘기해봐, 사투리로 같이.
아, 저도 저기 오랜만에 고향 얘기하니까 색다른데 왜 또 외국분하고 <laughs>
네네. 잠깐 그러면 잠깐
색다른.
사투리 쓰냐.
상황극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게 부산 오빠가 이제 놀러 온 거야, 지금.
네.
로라 만나러 대구에.
예.
이게 이제 만났어. 지금 데이트 시작이야. 자, 갑니다. 큐.
로라야 반갑다.
반가워, 오빠.
니 어예 지냈노?
잘 지내고 있다.
아, 그렇나. 오빠야도 잘 지내고 있다.
오빠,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뭐 먹을래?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 막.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어, 원래 경상도 남자들은 활동해가지고 팍팍 쓴다.
컷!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유린기는 이것도 한국에밖에 없어요. 원래 유린기는 그 닭을 통째로 쪄가지고 그 기름 갖다 위에다 쫙 뿌리는 거예요. 파를 올려놓고.
이거 닭 통째로.
그래서 통째로. 예.
네네네.
그래서 유린, 유, 기름 유자에다가 린 뿌린다. 그래서 유린기가 아주 중국의 옛날 요리예요.
아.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 지금 뭐 셰프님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이거를 갖다 약간 튀김에다가 한국 사람 입맛에 맞추려고 이 개발을 한 거죠, 유린기가. 그래서 이 요리는 또 여성스러우면서 약간 맥주하고도 어울리면서 중국술하고 잘 어울리는 음식이에요.
아요. 아, 그래요?
새콤, 달콤, 매콤.
그럼 우리가 이쯤에서 중국술을 하나 곁들여 봐야 되나요, 셰프님?
네. 제가 또 이
네. 뭐 좋은 거 준비하셨나 봐.
공자님이 좋아하는 술인데, 공자 혹시 아세요?
응.
공자?
공자, 맹자, 공자.
공자왈, 맹자왈.
자, 여기서 질문 갑니다.
왕, 왕.
어,
<laughs> 자, 대답해 주세요. 공자는 누구일까요?
팀장님은 왕족에서 태어난 분 아닌가요? 아닌가요?
왕족이다. 공자는. 아, 왕족이다. 어느 나라의 왕족?
중국?
중국의 왕족. 오, 그래도 중국 어느 정도 왔어요. 또 에마는, 또 공자는 누굴까요?
뭐,
뭐 하는 사람일까요?
술 왕자예요? 뭐, 중국에서
아, 술 만든 왕자님?
술왕자, 술왕자님.
아, 네, 오늘부로 그럼 공자님은 술 왕자로. <laughs> 네.
아, 예. 그 산동 지방에 곡부라는 데 있어요. 곡부 지역. 거기서 태어나셨고, 그분이 이제 사상가이자 유교 사상 굉장히 그 한국과 중국 문화를 많이 전파를 해주신 분이에요. 철학자이자 예, 사상가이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철학자라고 이제 철학자.
자, 이 공자술 딸 때도 방법이 있어요.
네네. 아, 방법 알려주세요.
네, 네. 예, 끈을 예, 묶은 다음에
끈을 묶는다, 1번.
오,
아우, 오.
뭐 손님이니까 아니, 예, 그 나이가 제일 많으시니까.
네네. 아, 가스부터 먼저, 예.
제가 제일 많아요.
고맙습니다, 셰프님.
감사합니다.
<laughs> 존경합니다.
서양하고 또 한국하고 틀린 문화가 하나 있어요. 또 서양은 이제 술 따를 때는 그 친구처럼 따라주잖아요.
음.
이렇게 한국은 이제 나이 순으로 어른
음.
아, 네.
위 그 쉽게 해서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이렇게 순서로 다 내려와요. 또 학교에 가면 선배님 그런 문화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항상 술을 따를 때는 두 손.
아, 오늘 엠마 많은 걸 배우고 가네.
저는 이렇게 배웠는데.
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이런.
아, 감사합니다.
네.
오, 네네.
그래서 윗사람이 술을 따를 때는 이렇게 존경한다 뜻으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
향 좋다.
중국에서도 그랬어요.
아, 준비됐어.
네.
향은 그 체리 마이쮸 같대요.
체리 마이쮸? 체리 마이쮸?
이게 뭐냐면
향이.
진짜. 얘 말 듣고 나니 진짜 체리 마이쮸 같아.
오곡으로 만든 술이에요. 뭐 옥수수, 밀, 쌀 그 다섯 가지를 넣어서 이렇게 만든 술인데 빚어가지고.
그럼 공자님 위하여 한잔 할까요?
네. 그리고
위하여.
위하여.
그냥 쑥 마시지 마시고 한 입 딱 놓고 나서 혀로 한번 살짝 올려주세요. 그래야지 그 술의 향을 맡을 수 있어요. 입에서 느낄 수 있어요.
이쁘다.
어때요?
어, 가스가 <laughs> 위로 쑥 올라가요.
그냥 내려갈 때는 확 들어가죠.
네, 안으로 들어가네요.
살살 따고 있는 거예요?
코로 올라갔다가 안으로 쑥 내려가요.
올라왔다 내려가는 거.
네.
엘리베이터처럼.
아니요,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처럼.
네.
아, 네. 좀 더 빠른가요, 그러면?
네.
아, 천천히.
<laughs>
향은 애들이 좋아하는 체리 마이쮸 <laughs> 향이 나고 저는 되게 많이 먹거든요.
아, 체리 바이츠. <laughs>
근데 맛은 코 위로 한 번에 그 탄산 마시면 툭 오잖아요. 아, 와사비.
아,
네, 와사비처럼
와사비.
와사비 톡 쏘는.
툭 올라다가 되게 부드럽게 내려가는 거?
아, 한국말로 고추냉이.
음,
고추냉이. 그치. 와사비가 한국말로
고추냉이.
맞아요. 네.
고추냉이. 오, 오, 맛 표현 아주, 예, 좋은데요?
저는 그런 맛이 나요.
좋아, 좋아. 우리 에마 한번 먹어보고 좀 얘기 좀 해줘봐요. 어떤지 맛.
먹을 때 조심해.
조심해. 이거 너무 또 이거 코에서 <laughs> 너무 녹을 수 있어.
먹을 때 조심. 나는
에마는 약간.
얘기할 때 너무 웃겨. 정산놈 말이 막 튀어나오니까.
<laughs> 조심해. <laughs> 말하면서.
먹을 때 조심해.
도산.
자, 에마. 마셔보.
일단
조심, 조심.
과일 향이 있어요.
아, 과일 향. 약간 시트러스 향이 나면서 이제 입 안으로 이제 투하.
음.
아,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어우.
그런 거, 그런 위, 아래.
아니, 일어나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우리 에마. 아, 우리 에마가 댄스 선생님이어갖고 이렇게 또 댄스가 또 자연스럽게 나오네.
아,
뭐 처음에 뭐 과일 맛이 그 체리 말지 맛이 네.
체리 향.
그 맛이는 여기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 와사비 같은 맛은 여기 아래로 간다. <laughs> 그리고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지금은 여기 있어요.
아, 오케이.
그 맛이요.
그러니까 체리, 뭐 체리 아까 뭐였지 여기 위에?
체리, 그리고 여기
체리는 머리에 있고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는 여기로 왔고, 최종적으로 지금은 어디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맛이?
네. 와사비는 여기 있어요.
와사비에 있는 상태예요 지금 아직?
네, 네.
오케이. 그럼 우리가 또 그 다음 요리를 한번 기대해 볼까요?
언니 나 마셔봐요.
저도 해야 돼요? 아, 저도 시키는 거예요?
네.
아, 너무 잠깐 진행 욕심 있는데 우리
물론
오.
로라?
당연히죠.
우리 로라 진행 욕심 있는데? <laughs> 잠깐 알겠어요. 제가 한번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표현 되게 궁금해요.
아, 궁금해요. 네, 공부가주를 마셔보겠습니다. 아. 제가 표현이 안 나오는데요. 이게 도대체 어디서 만든 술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오늘 밤에 한 잔 해야 될 것 같네요. 이 술로. <laughs> 저는 그걸로 가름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드셔보세요. 이건 잘 어울려요, 이 술하고 이런 게.
요리랑 같이.
예.
이게 다른 데서 먹는 거하고 또 이 우리 이제 셰프님 음식이랑 같이 먹는 거하고 어우러짐을 한번 느껴보세요. 먹으면서.
근데 제가 너무 많이
고기.
너무 많아?
했어요?
<laughs> 엠마야, <laughs> 밥 안 먹고 왔지?
이거 고추가 많이 들어있는.
아니, 안 매워요. 괜찮아요.
잘 먹겠습니다. 음.
그럼 소스가 지금 우리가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서 어때?
네. 네.
너희들 입맛에도 맞니? 이 지금 소스?
네, 뭐, 네, 새콤하고 네.
소스가 어때? 새콤? 달콤하고.
그러면
이 맛은 아마 뭐 인생의 맛이에요. <laughs> 그죠?
아,
그죠? 아,
엠마 우리 준비하고 왔구나.
우리 <laughs> 한번 이렇게 흘려서 한번 먹어보세요.
<laughs> 귀여워. 인생의 맛. 아, 네.
이거였어요. 산다는 건 다 새콤달콤해요. 그죠? 그죠?
그 노래 뭐지?
홍진영 노래, 홍진영.
홍진영.
홍진영, 네.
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근데 다 새콤달콤해요.
이거야?
<laughs> 네네네, 그거 그죠.
달콤한 거래요.
근데 제가 가수를 바꿨어요.
오케이. 네네네.
네.
아, 개사까지 해주셨어요.
새콤달콤.
굉장히 감명받으셨군요, 오늘 음식에.
소스가
네.
자, 이거는 하이라이트.
아, 재밌어.
자, 누룽지탕이에요. 뜨거우니까. 자, 이렇게 찹쌀로 튀긴 겁니다.
아,
참고죠?
네, 이거 이렇게.
네. 자, 이제 해물을 갑니다.
네, 좋습니다. 투하, 투하.
와. <laughs>
우와, 소리가.
오, 소리가 진짜.
와, 신난다. 대박.
이렇게, 이렇게.
묵은지가 그거 살과 있잖아요. 과자.
네.
그거, 네, 그거 같아요.
과자처럼.
찹쌀로 만든 거예요.
아,
아, 칠리 새우.
같이.
자,
아,
얘가 메뉴.
칠리새우.
이 맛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
신났어요.
신났어. 엠마 신났어. 엠마 신난 표정. <laughs> 좋아, 좋아. 맛있겠다, 진짜.
뜨거울 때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또 먹방의 즐거움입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죠.
축복받은 거네요. 귀한 음식을 먹고.
그래, 오늘 너무 좋아. 먹고 어떤지 얘기 좀 해줘요. 너무 맛있는데 각각 또 입 맛이 또 다르니까 느끼는 게 다를 것 같아요. 로란 어때요?
전 좀 더 먹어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좀 더? 네네. 먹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네.
엠마는 어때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뭐,
어떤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음, 뭐, 편안한 맛?
지금까지 또 먹었던 거랑 좀 다르잖아, 이건 또. 아, 편안한.
편해요. 네, 뭐 그냥 뭐 비 오는 날에 집에서 앉아서 그냥 이렇게
혹시 약간 구수, 음, 음, 음.
따뜻하게 쓱.
딱, 네,
음,
아, 그치, 그치.
네,
미국에서도 약간 습 문화니까 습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네. 아니면 아플 때 그냥 뭐 따뜻한 수프 같은 거.
음.
엄마가, 이렇게 아프지, 이거 먹어.
네, 엄마, 네, 네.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 그 느낌.
안주가 왔으니까 우리 또 한 잔 해야죠.
네. 아, 맞다. 아까 그거 지하자 하신 거 있잖아요.
네,
그거 터키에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건배.
건배에 대한 거.
네.
차.
차?
그냥 차.
차? 아, 차.
차? 중국 차?
차.
한국말로는 차.
아, 차.
그냥 준다는 거?
아,
아, 준다는 의미야, 차가. 이렇게
네.
아,
짠 하고 하는 거.
네.
차.
차.
어,
미국에서 본토 발음으로.
그냥 cheers, cheers,
Cheers. <laughs> 그럼 각자 자기
아,
cheers, cheers.
나라의 cheers 뭐 차 이걸로 해서 한번 가시죠, 같이.
네. 우리는 한국이니까 건배잖아.
한국 우리는 그냥 우리는 뭐 건배. 자, 건배.
네. 건배.
파이팅.
음.
이 향이 날라가기 전에 빨리 누룽지탕과 함께 먹어봐야 돼.
네.
어떤 어울림인지.
공부가주가 이 누룽지탕하고 잘 어울려요.
이게 누룽지탕이 약간 이걸 살짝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데요.
네, 예.
지금 먹어보니까.
약간 구수한 맛이 있으면서도 이제 살짝 이렇게 눌러줘요, 술을. 그러니까 술만 마시면 이제 중국 술은 이제 도수가 높기 때문에 이게 타고 내려가잖아요. 이 누룽지탕 먹게 되면 그걸 눌러줘요.
네, 여기서 참, 그러니까 아까 엠마가 표현했던 그런 느낌.
이렇게 네.
그러니까 엄마가 아플 때 왜 습 준다 그랬지?
네.
그것처럼 약간 따뜻하게 목을 잡아주는 것 같아, 이게 먹으면서.
나도 말을 그렇게 잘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난 지금 깜짝 놀랐잖아, 지금. 아, 얘가 지금 댄서인데, 얘가 지금 문학 소녀 쪽으로 어떻게 바꿔야 되나, 지금 내용을. 컨셉 바꿔야 될 것 같아, 너는.
네.
미국도 칠리새우 있어요.
아, 그 토마토 향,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미국 거하고 한국 거하고.
네, 네. 미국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중국 음식은 General Tso 치킨이에요.
음. 네.
어떤 거?
General Tso 닭이에요.
제뉴? 제뉴 치킨?
치킨이에요. General Tso, General Tso 치킨이에요.
아, 제니럴 소스.
음,
그리고 이 맛은 아마도 비슷할 거예요. 그죠? 아마도.
음, 음. 미국에서 돌아왔어요.
약간 식어도 맛있다.
네.
약간 식어도 맛있어.
음,
약간 탕수육 그거 국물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데 약간 매콤해서 더 맛있어요.
음,
입에도 잘 맞고 튀김옷이라고 했나?
네.
이거 얇아서 그냥 먹기 편한 것 같아. 이게 두꺼우면 또 약간 입에서 걸리니까 그런데 사실 파크루안에 온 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오늘.
네. 음.
왜냐면 이게 음식이랑 이 재료들이 일단 너무 신선하고 이러니까 친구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아요, 오늘.
네. 저도 기회가 나면 터키 음식도 전통 어머님이 또 요리사라고 그랬잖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mix and match? <laughs> Mix and match예요.
예.
엄마가 또 요리사셔가지고
음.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먹고 싶으면 여기로 와야 되는 건가요?
아니, 그 셰프님한테 물어봐야지.
아, 예.
셰프님한테.
아니, 엄마 모시고 엄마 커리 들고 엄마랑 같이 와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Mix and match?
엄마 확실히 딱 드셔보고 점수 한번 매겨봐야 돼. 아, 맛있어.
주변에서 만나고 있는 거 아니야? 엄마랑 같이 막?
맛있어.
저는 입맛에 맞아요.
예.
진짜. 그러니까.
그래도 한국 생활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네, 그래도 이제 조금 한국 생활차가 됐기 때문에 그러고 엠마가 관건이야. 엠마는 이제 한국 생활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이 친구 입맛에 맞으면 조금 점수가 어때요?
예.
엠마는 오늘 먹어보니까 음식?
딱 맞았어요. 네, 완벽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맛있었어요.
아직 표현에 서투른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완벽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대요. 셰프님 오늘 <laughs> 잘하셨어요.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성공하셨네요, 셰프님. <laughs>
10점 만점에 몇 점이요?
성공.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몇 점?
네, 10점. 아, 100, 100, 100점.
오, 10점?
100.
100점. 아.
10점 만점에 100점이야.
100, 100.
오.
다이어트 하신 분들, 운동하신
네네.
네.
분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를?
음.
이거 칠리새우?
지금
해물 누룽지탕.
네.
네.
아, 네.
저는 한국 사람들이 술을 마셔야 친해진다고 많이 들어요.
아, 그래요?
아, 제대로 알고 계시구만.
네.
아, 이미 한국 문화를 많이 간파하셨군요.
네.
네.
그래서 오늘 같이
그래서 술자리는 웬만하면 직진.
참석하는 거야?
네.
아, 직진.
직진.
직진, 이거 한국 사람 잘 안 쓰는 말인데 직진.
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먼 길 마다하지 않으시고 직진하셨군요.
맞아요.
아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국가대표, 어떤 국가대표? 미국의 한국 문화를 알리는 국가대표, 또 터키의 한국 문화를 알리는 국가대표 돼주시고요.
국가대표.
우리 셰프님도 오늘 이렇게 자리 내주셔서 맛있는 음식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아, 제가 영광이죠.
다음에 또
네.
맛있게 잘
초대해주세요.
아, 예.
먹었습니다.
셰프님을 위해서 박수!
언제든지, 언제든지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laughs> 파크루안 화이팅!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공부가주도 맛있었는데, 그치?
네.
공부가주도 다음에 또 꼭 같이 함께 하는 걸로.
이거 공부가주.
네,
선물인가요?
아, 네, 선물입니다.
공부가주를.
자, 한 병씩.
아, 진짜요? 아, 이렇게.
그 인형 좀 줘보세요.
좋습니다. 아, 인형도 있어요? 아, 이렇게 오늘 너무 예쁘게 또 촬영도 해주시고 맛있는 술과 요리를 주신 우리 파크루안 감사합니다.
네.
셰프님 감사합니다.